안녕하세요. 짱구입니다. 오늘 제 영상에서는요, 제 traveler와 관련돼서 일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제 마음 상태가 어떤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가 RN traveler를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travel agency를 contact을 했는데 너무 많이 와요. 이제 서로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이메일, 문자, 전화들이 와요. 이제 그곳에서 어, 어떻게 이제 골라야 될지를 잘 감을 못 잡겠더라고요. 이제 결국에는 이제 두 곳을 선택을 했어요. 아야라는 곳하고 어, 메들리라는 곳인데, 어, 저희 경우에 travel company를 선택하는데 한 이 주 정도를 소요했네요. 이제 그곳에서 이제 contact을 하면은, 어, 그 서류, 제가 작성해야 되는 서류들을 이메일로 보내와요. 그러면은 거기에다가 뭐, 뭐 이런저런 많은 정보를 거기다가 집어넣죠. 이제 수술실 간호사로서 할 수 있는 수술들은 무엇인지, 할 수 있다고 하면 어느 정도로 자신 있게 할 수 있는지, 내가 가지고 있는 자격증이라든가 면허증, 뭐 reference도 굉장히 중요하게 봐요. reference가 없으면은 거기에서 이제 받아주질 않거든요. 이게 모든 서류들이 다 제출이 되면은 그쪽에서 적극적으로 도와주죠. 이제 저희가 search를 해야 돼요. 그쪽에서 알아서 이제 해주는 게 아니라 일단 그 company 웹사이트에 들어가 가지고 저희가 search를 해야지 되거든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곳이 있다 하면은 이제 그 에이전시에다가 연락을 해서 그 recruiter가 그 병원으로 또 연락을 해주죠. 그런 역할들을 해주는데, 어, 이게 뭐 쉽게 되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그 마든 병원 같은 데도 그 수술방 간호사만을 원하는 게 아니라 많은 그 부서의 간호사들을 필요로 하는데, 음, 이제 수술실 간호사를 필요로, 많이 필요로 하는 주가 있고 그렇지 않은 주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주에 따라 가지고 또 이 돈을 많이 주는 곳이 있고 적게 주는 곳이 있고 그래요. 근데 제가 traveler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는 일 차적으로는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그리고 두 번째는 여행을 하고 싶어서예요. 그래서 아무리 이 지역에서 간호사를 원한다 하더라도 돈을 적게 받고 일하고 싶진 않으니까 또 이렇게 저렇게 제가 원하는 것을 이제 충족시켜주는 병원을 찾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이게 타이밍이라는 것도 있고요. 이제 매니저한테는 이번 달 말까지 그만 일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직 어디로 갈지 정해져 있지 않은 상태이고, 이제 그래서 좀 마음이 불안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물론 저희 수술실이 많이 사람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제가 남아서 일을 하겠다 하면 여기서는 더 좋죠. 네, 이분들은 더 이제 그걸 좋아하지만 이제 한, 어, 제가 이제 계속적으로 traveler 하고 싶은 것을 뒤로 미룰 수만은 없잖아요. 빨리 하는 게 시작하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했으면 하는데 아직 그게 어, 수월하지는 않은 상태예요. 한 병원에서 연락이 왔어요. 그 오퍼가 들어왔는데 그 오퍼 내용을 보면요, 별로 마음에 들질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그 병원에서 공고할 때는 주 삼 일 동안 열두 시간 일하는 걸로 되어 있었는데 막상 통화를 하다 보니까 사 일 동안 열 시간씩 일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또 이제 거리가 지금 여기보다 다섯 배가 먼 거리예요. 왔다 갔다 하면은 거의 열 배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그렇고, 어, 돈은 많이 주는데, 어, on-call을 받아야지 돼요. 자, 주 사 일을 멀리 운전을 해야 되는데 on-call까지 받아야지 된다. 그럼 굉장히 부담스러운 거거든요. 차라리 on-call을 하되 주 삼 일을 일하거나 주 사 일을 일하더라도 on-call을 하지 않으면 괜찮은데 그 두 가지를 다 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있어서 지금 이제 좀 거절을 한 상태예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대로 계속적으로 직장, 이대로 직장 구하는 게 힘들면 뭐 거기라도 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아직은 좀 기다려 보려고요. 십이월이 아직 뭐 이 주는 더 넘게 남아 있으니까요. 아, 그래서 그리고 뭐 제가 어디 좋은 직장을 찾아서 간다 하더라도 마냥 기쁘게 갈 수만은 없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이 병원에서 십오 년, 십육 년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 고향 같은 곳이거든요. 직장 같이 일하던 오랜 친구들도 있고 그런데 그 친구들 다 놔두고 간다는 게 좋지만은 않아요. 그래서 요즘 상태는 이제 약간의 불안감, 아직까지 그 어디서 일을 할지 구하지 못했다라는 그런 불안감도 있고, 구했다 하더라도 이 친구들을 다 놓고 가야 된다는, 헤어져야 된다는 그런 아쉬움도 있고 해서 마음 상태가 그렇게 좋지만은 않습니다. 좋게 좋게 모든 일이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응원해 주시고요. 계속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laughs> 활기!